네, 네 번째 워싱턴 DC 그다음에 의사당 경관 자살했다는 뉴스가 또 어제 breaking news로 떴습니다. 뭐 에포크 타임스 그리고 데일리 메일에서 이제 top news로 breaking news로 어제 밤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1월 6일 의사당 난입 사태, 그 난입 사태 보면은 저는 이제 그렇게 봤죠. 안티파도 있고 그리고 경관들이 들어오라고 그런 영상들이 여기저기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mainstream media에서는 별로 그 장면들은 보도를 안 하고 있고요. 1월 6일 이후 3일 뒤에 경관 한 명이 3일 뒤에 자살했고요. 1월 9일, 그 다음에 1월 17일에 한 명 또 추가로 자살했습니다. 그래서 두 명이 됐고, 그다음에 7월 들어서 두 명이 더 추가로 자살하면서 네 명이 됐습니다. 어제 데일리 메일하고 에펙 타임스에서 보도한 자살 뉴스는 7월 10일에, 7월 10일로 기억해요. 7월 10일에 자살한 거고, 그다음에 가장 최근에 자살한 경관은 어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린 29일 자살한 경관입니다. 근데 이제 DC, 워싱턴 DC 경찰국에서 어젯밤에 발표한 거예요. 7월 10일에도 한 명 자살 케이스가 있었다. 그래서 총 4명이 자살했습니다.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이 사람들이 왜 자살했나? 예? 그러니까 경관들이 일반 미국인들보다 자살률이 높은 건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범죄, 이제 정말 흉악범죄 보면은 이 트라우마에 많이 시달린대요. 그래서 경관들은 심리치료를 많이 받는다고 그럽니다. 이게 일상화가 돼 있대요. 근데 이번 건 같은 경우에는 이 경관들이 일부러, 그러니까 그 시위자들이 들어오게 해서 난입 사태가 벌어져서 거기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자살했는지, 아니면 정말 누가 시켜서 정말 이거는 자살이 아닌 타살인지, 일단 자살로 보여지지만 그 가족들, 유가족에 따르면요, 이해가 안 가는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 경관들이 트럼프를 지지했기 때문에, 그러면 경찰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지 않습니까? 트럼프가. 그래서 들어오게 했다. 아니면 반대로, 저는 이 반대쪽 의견이 맞다고 보는데, 민주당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DC하고. 그리고 주방위군 보내겠다고 했는데 그거 거부했잖아요, 낸시 펠로시가. 그래서 일부러 이 난입 사태를 일으키기 위해서 이 경관들을 경관들이 시위자들이 그냥 들어오게 이렇게 경호를 하지 않은 거죠. 예, 경비를 하지 않고 security를 완전히 그냥 해제한 상황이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들어오라고 의사당 안으로. 예, 어쨌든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예, 그 4명 뭐 뉴스 데일리메일에 있는 보도 내용 보니까 몇 명은 그 1월 6일 의사당 사태 이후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렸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유가족들이. 그 유가족들이 그런 걸 거짓말할 리는 없겠죠. 그리고 mainstream media에서 그거를 많이 떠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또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을 수 있다고 봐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자살을 한다? 이해가 안 갑니다. 예. 뭐 함부로 추측하긴 그렇지만 경관들이 이상한 행동을 보인 건 사실이거든요. 1월 6일에. 그 바리케이드를 이렇게 풀어줬잖아요. 그 들어 어서 오라고. 그거는 분명히 이상한 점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의사당 안에서도 이렇게 시위 평화롭게 해라. 굉장히 반기는 듯한 경관들이 시위자들을 그런 영상들이 여기저기 올라왔습니다. 예. 어쨌든 이 워싱턴 DC 경관 4명이 자살했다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예, 이해가 안 가요. 그게 자살할 일인지. 예. 그리고 누가 시킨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시위자들이 오면은 이 트럼프 지지자들이 난동 피우는 걸 국민들한테 보여줘야 된다. 누군가가, deep state 누군가. 그래서 이거 풀어줘라. 이렇게 지시를 해서인지 아니면은 이 경관들도 속으로는 트럼프를 지지해서 예, 바리케이드 열고 시위자들을 반겼는지 의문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예. 에폭 타임스에 그 누가 코멘트를 그렇게 올렸더라고요. 이 네 명이 이렇게 자살한 거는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이건 분명히 타살이다. 그러면서 누군가 이들을 죽였다면 그는 지옥을 믿지 않는 사람이다. 지옥에서 영원히 자신들이 불탈 것을 모르고 이 사람들 죽인 거다. 뭐 그런 코멘트를 올렸더라고요. 근데 함부로 지금 추측하기 그렇습니다. 뭐 실제로 그 경관들이 그런 사건 이후로 우울증에 시달렸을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보통 경관들이 이제 우울증 시달리고 그러는 게 이제 어린이들 관련 범죄에 충격받아서 자살 많이 한대요, 경관들이. 그리고 우울증 치료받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잖아요. 시위잖아요. 이게 정신적으로 그렇게 충격받을 만한 일인가?
의문이 듭니다. 그렇게 충격받을 일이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물론 제가 그분들 머릿속에 들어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떤 충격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몇몇 사례는 그 1월 6일 사건 이후로 우울증, 극심한 우울증 시달렸다고 하니까 예, 이해는 안 가요. 왜 그런 일로 그렇게 우울증에 빠졌는지. 예, 떳떳하면은 그냥 있는 그대로 증언하면 될 것이고, 근데 있는 그대로 증언하기를 두려워해서 누가 죽였느냐. 이렇게 4명이나 나란히 이렇게 자살했다는 거는 정말 이건 타살 가능성도 있다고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전 개인적으로는. 예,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